위험해. 저 녀석을 부숴버려야 돼. 저 녀석은 위험. 저 녀석을 부숴버려야 돼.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버섯도리 오늘은 새로운 베이가 왔는데요.
원이에요.
짠!
짠짜잔 짠짜잔.
짠! 아, 그리고 오늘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있죠?
오,
자, 뽑힌 사람은 이 가이스트 파브닐을 드릴 거예요. 자, 이건 가이스트 파브닐이고 얘는 가이스트 파브닐 런처랑 프레임이 있어요.
오, 멋있어요.
오, 저 이제 뜯어볼까요? 자, 가이스트 파브닐을 짠,
오, 그래서 오,
레이어.
자, 런처.
아, 이제 여기 프레임 빼주고 여기 런처도. 오! 자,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붙였는데요. 드레인 파브닐은 입을 벌렸다 닫았다 벌렸다 닫았다 할 수 있는데요. 드레인 파브닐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너를 줄 수도 있는데 이 가이스트 파브닐은 욕심쟁이에요. 스태미너를 뺏어가 놓고는 절대 안 돌려줘요. 네 스태미너는 다 내 거야 헤헤헤 이러는 가이스트 파브닐인데요. <laughs> 너무 욕심쟁이 아닌가요? 그리고 이 런처는 이렇게 옆으로도 할 수 있고 위로도 할 수 있어요. 이 프레임은 넘어져도 동그래서 바로 일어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이 런처랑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고!
오.
자, 이제 한번 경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경기.
자, 저는 드레인, 오, 자회전 헬 살라멘더 3, 2, 1, go 슛! 흡수, 흡수, 흡수.
흡수하지 마.
오, 네.
응.
엄청 강한 드레인 파브닐! 오, 엠퍼러 포르네우스 한정판! 3, 2, 1, go 슛! 흡수, 흡수, 흡수,
아, 흡수하면 안 돼, 흡수하면 안 돼, 흡수하면 안 돼, 안 돼! 야, 지면 안 돼! 벽 쳐, 벽 쳐, 벽 쳐, 벽 쳐, 벽 쳐! 안 돼, 안 돼, 벽 쳐!
흡수, 고무, 고무, 고무고무!
안 돼, 안 돼! 벽 쳐!
고무고무 힘!
세 번째 경기.
야미테리우스. 3, 2, 1, go 슛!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흡수, 흡수, 흡수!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아, 흡수하지 마. 안 돼! 야! 벽 쳐! 벽 쳐야 돼. 그래야지 우리 이길 수 있어. 벽 쳐!
와,
와, 드레인 파브닐 흡수력 완전 대단하네요.
너는 진짜 잘한다.
마지막 버스터 엑스칼리버. 그는 이 가이스트 파브닐 이길 수 있을지.
자,
드레인 파브닐. 저 녀석은 위험해. 저 녀석을 부숴야 돼.
안 돼. 안 벌써 무시 못해.
3, 2, 1, go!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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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복수 하면 안 돼. 이번에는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흡수, 흡수. 계속 흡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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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드레인 파브닐 흡수력 완전 대박이네요.
헐. 오늘도 제가 졌네요.
드레인 파브닐 최고! 아, 가이스트 파브닐 최고! 이름이 계속 헷갈려요.
잠깐만요, 한 개 더 가져올게요.
오잉?
이거!
<laughs> 이걸로 끝내주지!
아니에요, 제가 이겨요.
아처 헤라클래스. 저 녀석은 위험해.
지면 뭘.
부숴버려야 돼. 저 녀석은 위험해. 부숴버려야 돼. 3, 2, 1, go! 흡수!
복수 안 해요.
저 녀석은 위험해.
전혀 재미없어요.
저 녀석은 위험해. 부숴버려야 돼. 저 녀석은 위험해.
아니,
최강의 흡수를 보여주지!
아니에요. 흡수하지 않아요. 어차피 제가 저는 어차피
이번에 이기면은 최강 자리를 뺏기는 겁니다. 과연 최강 자리를 뺏기는 건지!
딴따단. 역시 제가
최강 자리를 지켰네요.
역시 최강자리.
어쨌든 가이스트 파브닐은 강한 것 같네요.
얘는
저희 베이 중에서 두 번째로 강한 녀석을 이겼어요. 바로 이 야미테리우스를. 가이스트 파브닐이 두 번째로 강한 걸로.
자, 그래도 얘가 강한 걸로.
하지만 언젠간 다시 도전해 부숴버리겠다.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 버섯도리.
자, 지난 영상에 댓글을 적어주셨던 모두 뽑았는데요.
다. 오.
어떤 분들은 엄청 많이 적어주신 분들도 있네요. 이렇게 하면은 걸리기가 더 유리해요. 자, 이제 접고 경기장 안에 넣고 뽑아볼까요? 뽑는 건 원희가.
자, 접어.
썩어 썩어요! 썩어 썩어요! 과연
두 개 남고.
이분은 정희도님 축하합니다! 뽑혔습니다.
오.
오, 가이스트 파브닐을 오, 슬퍼하지 마세요. 다음 랜덤 레이어 10 할 때 뽑힐 수도 있어요.